두 곳 쌀을 비교합니다. 밥맛 누가 더 좋을까요? 5위입니다. 윤기 흐르는 햅쌀 코스트코 고시히카리 6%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밥맛이 좋아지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가든클래식스 고시히카리로 밥맛 업그레이드. 씻어나와 편리하고 2kg 상등급 쌀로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 풍성한 식탁을 위한 선택. 3위입니다. 윤기 흐르는 고시히카리 쌀, 오뚜기밥으로 갓 지은 밥맛을 느껴보세요. 12% 할인으로 더욱 맛있는 밥상을 즐길 수 있어요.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윤기 흐르는 한토래 경기미 고시히카리 특등급 쌀로 밥맛이 더욱 좋습니다. 10kg 든든한 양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윤기 흐르는 경기 고시히카리 쌀 상등급 10kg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밥맛이 더욱 좋아지는 행복한 선택.